다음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봉독을 해요. 이십팔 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공격된 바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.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멸하라. 이십구 절 너희는 그 장막과 양떼를 취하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약대를 빼앗아다가 소유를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. 삼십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하솔 거민아 도망하라. 멀리 가서 깊은데 거하라. 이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정하였음이니라. 삼십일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너는 일어나 저 평안하고 염려 없이 거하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거하는 국민을 치라. 삼십이 절 그들의 약대들은 노략되겠고 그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. 내가 그 머리털을 모지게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각방에서 오게 하리라. 여호와의 말이니라. 삼십삼 절 하솔은 실랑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무하리니 거기 거하는 사람이나 그 중에 우거하는 아무 인자가 없게 되리라. 할렐루야. 그러면 동방이 전부 다 뭔가요? 그 동방은 정도인가요? 중동인가요? 예, 여기 나온 동방 말이에요. 중동입니다. 중동. 중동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예언한 겁니다. 그 이스라엘이 누가 이 미국이나 소련이 독립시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독립시킨다는 말씀 예언대로 됐습니다. 예수 죽이고 황폐해졌다가 저들이 다 돌아와서 무화과 잎이 피거든 때가 가까운 줄 알아라. 그건 무슨 예언이냐 하면 이스라엘이 독립이 되어서 이제 마지막 전쟁이 가까운 줄 알아라. 그 예언이거든요. 저것들이 들어와 가지고 이스라엘은 문빗장 도둑도 없어요. 이스라엘 도적도 하나도 없습니다. 도적이 없어요. 문빗장이 없는 나라입니다. 그 나라가 그리고 평안히 거하고 소문나 전 세계에 소문이 나고 아주 유명하게 될 그 이스라엘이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가 이제 마지막 삼 차 대전이 일어날 때가 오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죠. 평안히 문빗장이 없이 일어난다는 예언은 에스겔 선지자도 똑같은 예언을 해놓았죠. 에스겔 삼십팔 장 팔 절 봉독하십시오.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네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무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열국에서 붙어 모여들어오며 시방에서 붙어 나와서 다 평안히 거하는 중이라. 여기에 다 모여가지고 미국, 소련, 독일 등 돈 버는 이 사람들이 다 지금 돌아와서 평안히 거하고 있죠. 그 다음에 구절에 가서 봉독해봐요. 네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. 구름같이 덮게 되고 이제 이렇게 싸우면 문빗장도 없이 아주 평안하게 살 때 전쟁이 일어난다고 그랬어요.
십일 절로 십이 절에 가봉독해요. 십일 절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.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십이 절 물건을 겁탈하며 노략하리라 하고 내 손을 들어서 황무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처하는 땅과 열국 중에서 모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, 예, 그 이스라엘이 세상 중앙입니다. 세상 중앙, 전 세계 지도의 중앙, 중심의 배꼽이에요. 이 배꼽을 자를 날이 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황무했다가 거처하는 사람도 없지 황무했던 땅에 지금 모여서 재물을 모아가지고 지금 멋지게 사는 시대에 이제 평안하다 할 때에 이제 바로 전쟁이 난다. 그럼 이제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도 어떤 때가 위태로워졌다고 했어요? 편안하다, 안전하다. 그때 이제 전쟁을 한다고 그랬거든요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 저희가 평안하다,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. 이게 전부 이스라엘 중심의 예언이면서 또 개개인으로는 안일주의 신앙은 위태하다 그 소리죠. 편안하다 편안하다 이렇게 믿으면 큰일 납니다. 우리가 이런 때일수록요. 정신 차리고 믿어야 돼요. 할렐루야! 그러면 이번에는 예레미야 사십구 장 삼십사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봉독을 해요. 삼십사 절 유다 왕 시드기야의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. 삼십오 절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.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되는 활을 꺾을 것이요. 삼십육 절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이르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에 이르지 아니하는 나라가 없으리라. 삼십칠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내가 엘람으로 그 원수의 앞, 그 생명을 찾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를 진멸하기까지 할 것이라. 삼십팔 절 내가 나의 위를 엘람에 베풀고 왕과 족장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. 삼십구 절 그러나 끝날에 이르러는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. 그러면 오늘 제목이 무엇이죠? 사방바람을. 그러면 간단하게 마지막 이게 삼 차 대전인데, 사방바람이 삼 차 대전인데 주님께서 예언하신 땅에 내 천사가 바람을 지금 잡고 있다.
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로 이 절까지 봉독해요. 일 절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. 이 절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. 땅에 뭘 붙잡았어요? 사방 바람이라는 게 뭔가요? 마지막 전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연, 월, 일, 시가 되면, 그때가 되면 그게 바람을 놔요. 그러면 이제 삼 차 대전이 일어나는 거지요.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봉독하십시오. 십사 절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매. 십오 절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. 네, 그럼 이제 요한계시록 구 장에 가서는 그 천사가 땅에 무슨 바람을 놓는가요? 사방에, 사방에 네 바람 맞죠? 그 바람이 전조인데 연, 월, 일, 시, 해년, 달월, 날, 일대, 시, 그 해, 그 달, 그날, 그 시간만 되는 날이면 정해진 날 그 시간만 되면 그건 틀림없이 됩니다. 여러분, 성구영신, 우리는 예배드리지만 연말연시, 밤 십이 시가 착되면 서울시장은 저 절에 가서 뭘 치나요? 무슨 종이죠? 보신각에 가서 뭘 쳐요? 그 종을 왜 치는가요? 이제 묵은 해는 지나고 새해를 맞이한다고 새해에 동이 튼다고 아주 뭐 좋은 뜻을 생각하고 치는 거지요. 그거 시간 맞추어서 치는가요? 그냥 아무렇게 치나요? 시간 맞추어서 치죠. 그것도 시간 맞추어서 치는데 이 성경에 전부 시간이 다 있어요? 없어요? 때가 다 있어요. 때가 다. 여러분 성경 소홀히 여기는 죄를 저는 회개하라고 늘 그럽니다. 성경 소홀히 여긴 죄, 성경은 바로 가르칠 때에 소홀히 믿은 죄를 회개해라. 나중에 가서 한꺼번에 회개하기 힘드니까요. 지금 미리 하는 게 좋다. 저는 그럽니다. 성경 소홀히 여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. 어느 저 교파에서 성경 소홀히 여기나요? 진짜로 믿나요? 대답 좀 해봐요. 성경 소홀히 여기던가요? 진짜로 믿던가요? 너무너무 소홀히 하니 하나님께 너무너무 섭섭하게 지금 하고 있어요. 모르니까 할 수 없지만 말이에요. 부모가요, 자식이 공부 안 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아세요? 공부 못해도 그렇고, 안 해도 그렇고, 말 안 들어도 그렇고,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경 공부 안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아십니까?
굉장히 마음이 아픈 거예요. 그럼 오늘 제목이 땅에 뭐예요? 사방의 바람, 사방의 바람 무슨 바람이에요? 동서남북 네 바람이에요? 세 바람이에요? 네 바람입니다. 동서남북 네 바람이 전국에, 전 세계에 전쟁이 일어난다 그 소리죠. 사방 바람이, 사가 무슨 사자인가요? 넉 사자이니 네 바람이잖아요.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무슨 바람이라고 했어요? 네 바람과 예레미야에는 무슨 바람인가요? 사방 바람, 사방 바람이 네 바람이지요. 이 성경대로 열심히 일하는 신앙 되어야 합니다. 아멘.